안녕하세요, 민석입니다. 제가 오늘은 <clears throat> 하츠네 미쿠 이거 게임을 깔아 이런 거인데 이거 잠깐 좀 잠깐만요. 이거 포즈 2, 3 이런 게 포즈가 있거든요. 포즈를 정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정할 수 있고 포즈가 한 34개 있어요. 이건 뭐야? 1, 2, 이건 뭐지? 좀 뜬글라고. 이거 뭐야, 이건 또. 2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이거 1이 낫다. 1로 할게요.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가 있는 건가요? 이거 이렇게 만들 수 있나 봐요. 잠깐만, 내가 뭐야? 이건 뭐지? 오늘 이거 처음 한 거라서 이걸 잘 몰랐어요. 대왕 미쿠다. 잠깐만요. 좀 작아야 미쿠가 이렇게 되죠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응. 잠깐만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끝.